더닝크루거 효과라고 혹시 아시나요? 더닝과 크루거 교수가 자기들이 가르치는 학생 마흔다섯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나 했습니다. 시험을 보게 하고 어, 그 시험을 본 뒤에 자기가 맞을 거라는 예상되는 점수를 써서 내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 실제로 점수를 낮게 받은 학생들은 자기가 받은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를 적어서 냈고요. 성적이 높게 나온 학생들은 자기가 받은 점수보다 더 낮은 점수를 써서 냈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능력이 없는 사람들의 착오는 자신에 대한 오해에서 기인하고요. 능력이 있는 사람들의 착오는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잘났다라는 오해에서 기인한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무식하면 용감하고 또 많이 배운 사람일수록 겸손하다라는 뜻입니다. 더닝크루거 효과는 잘못된 결과에 도달하더라도 자기가 그 능력이 없어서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현상이라고 말을 합니다. 치료를 하다 보면 이런 현상을 자주 목격하게 됩니다. 전문가의 말을 믿지 않고 어, 비전문가의 말을 확신해서 믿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이나 자기가 들었던 것을 더 믿는 경향이 있습니다. 혹은 인터넷에 검색을 해서 비전문가가 쓴 글이나 아니면 중고등이 그냥 이렇게 쓴 글들을 그대로 믿어버리는 경향이 있는 분들을 종종 보곤 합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A일 때 초반에 좀 하다 보니 잘하는 것 같고 자신감이 쭉 붙어서 B 지점까지 치고 올라가죠. 이때 좌절을 한번 맛봅니다. 자기가 최고로 잘 알고 잘 하는 줄 알았지만 못 고치는 것도 있고 또 어려운 것들을 경험해 보죠. 그래서 자신감이 쭉 떨어지고 내가 정말 이 질환에 대해 아는 게 맞을까? 내가 정말 고칠 수 있을까? 이런 좌절의 내리막길을 탑니다. 그렇게 좌절과 절망이 계속되어 에이, 내가 뭘 알겠어 라는 D 지점까지 내려갑니다. 그러다가 참고 견디고 계속 공부하다 보니까 깨달음을 얻고 뭔가 길이 보일 듯 말 듯 하는 상태가 되면서 자신감을 찾게 되고, 그러다가 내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이 안다 라고 인정하는 단계가 바로 F 단계, 전문가의 단계입니다. 얄팍한 지식으로 너무 오만하지도 않게, 그리고 능력과 지식이 있지만 너무 신중해서 기회를 놓치지 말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결절종 책으로 치지 말라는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는데요. 이분께서 이제 결절종 수술도 받고 재발을 했는데 책으로 치니 재발이 안 되었다. 의사 말 들을 필요 없다. 뭐 상처만 생기고 뭐 이런 리플들을 쭉 써놓으셨습니다. 저 댓글도 잘린 부분만 보여드린 겁니다. 첫 문장부터 얼마나 확신 있게 글을 씁니까? 응, 책으로 치면 됨. 이런 대단한 자신감입니다. 이게 바로 더닝크루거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글쓴이는 자기가 한번 경험해보니 의사들 말 들을 필요도 없고 자기가 아는 지식이 진리다 라고 이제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 이걸 치료하는 의사들은 되게 신중하게 얘기할 겁니다. 왜냐하면 결절종은 재발도 잘 되고 치료가 잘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치료가 아주 오래 걸려서 몇 달째 치료받고 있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어, 결절종 치료하는 이제 전문가분들은 잘 알죠. 저렇게 책으로 치는 행위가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네, 관절 사이로 저렇게 책을 치면 관절 사이로 숨어서 결절종이 없어지는 것 같지만 다시 또 볼록하게 튀어나오고요. 또 저렇게 치게 되면 결절종의 모양이 변형이 돼서 나중에 치료가 더 어렵게 될 수도 있습니다. 결절종을 치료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국소 절제술도 있고요, 흡입술도 있고 침치료, 약물치료 여러 가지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논문이나 치료 방법에 있어서 책으로 치라는 치료 방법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논문에서도 보면 결절종은 다엽성 구조로 되어 있어서 흡입술, 주사위로 물을 뺀다고 하더라도 재발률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국소 절제술을 받더라도 이십일 퍼센트 정도 재발이 된다고 말을 합니다. 저도 치료를 해보니 결절종이 잘 들어가는 것 같다가 다시 또 뜬금없이 튀어나오고 재발이 될 때가 있는 것을 종종 보게 됩니다. 만약에 책으로 치는 것이 그렇게 좋은 치료 방법이라면 학회에 보고도 되고 또 논문들도 다양하게 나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그렇다는 논문들이나 그 증거와 이유들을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좋다면 병원에서 이제 결절종을 치료하는 병원에서 탕탕 하는 소리만 들리겠죠. 결절종을 책으로 막 치는 소리, 그 소리만 들리겠죠. 물론 의사라고 이제 다 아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오랫동안 치료를 해온 그분들의 경험과 또 지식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개그맨 이경규 씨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그 이경규 님께서 계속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에, 무식한 자가 신념을 가지면 무섭다라는 얘기를 방송에서 여기저기에서 많이 말을 하고 왔습니다. 맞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한 가지 책만 읽고 그 책이 진리라고 세상의 이치를 다 깨달은 것 마냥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무서운 거죠. 결절종 치료, 뭐 침치료를 받든 약물 치료를 받든 국소 절제술을 받든 잘 받으시고 책으로 치는 행위만큼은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